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자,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한 사건이 굉장히 시장에 중요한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가장 큰 형님, 세계 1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들어오니까 이 후속 타자들이 계속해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형님이 먼저 길을 열어주니까 동생들도 지금 함께 가겠다고 지금 따라가는 그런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는데요. 지금 블랙록에 이어서 후속 타자로서 피델리티가 비트코인 ETF를 재신청할 거라는 소문이 이 커뮤니티에서 일파만파로 확산이 되고 있고요. 그 외에 다른 금융기관들도 계속해서 뛰어들 것 같은 그런 분위기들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장의 거래량이 굉장히 줄어서 지금 잔잔한 상태인데요. 지금 반등을 알리는 그런 시그널들이 조금씩 조금씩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전반적으로 그런 시그널들과 중요한 뉴스 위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미국 증시는요, 노예 해방 기념일이죠. Juneteenth Day로 휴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좀 유의미한 변화들이 감지된 곳은 가상자산 시장이었는데요. 이 블랙락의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긍정적인 분위기가 많이 만들어져서 비트코인은 1.73%, 이더리움은 0.88%, 그 외에도 여러 알트코인들이 좀 좋은 모습들, 선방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비트코인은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리면서 지금 26.8K에 머물고 있고요. 지금 27K를 다시 돌파할 것인가, 그리고 그 이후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의 어떤 단기적인 흐름에 많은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49.97%입니다. 지금 50%에 거의 육박했는데 오늘 새벽에 일시적으로 50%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거는 2021년 5월 이후로 2년 만인데요. 원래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렇게 급등을 한다는 거는 사실 불장으로 가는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 중에 하나라고 이제 여겨지는데, 지금의 상황은 어떤 규제 이슈 같은 것들이 맞물려서 지금 조금 다른 차원으로 전개되는 부분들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한다라고 하는 거는 좀 전 개인적으로 긍정적인 모습이고요. 여기서 이제 어떤 흐름들의 변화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공포 및 탐욕 지수는 어제 47에서 두 계단 상승한 49로 중립이 조금 더 짙어지는 모습입니다. 네, CVD 차트를 보겠습니다. 네, 먼저 파이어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지금 가격대 아래에 뚜렷한 매수벽이 지금 보이진 않고 있어요. 지금 매수벽은 지금 26.2K 부근에 좀 희미하게 형성이 되고, 그리고 25.5K, 그리고 그 하단에 24.5K 뭐 그 정도 부근에서 지금 형성이 되고 있고, 반면에 매도벽은 매수벽에 비해서 굉장히 조금 더 뚜렷하고 또 촘촘하게 형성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7K와 28K에서 가장 뚜렷하게 지금 매도벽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구간이 단기적인 저항 영역이 되겠죠. 자, 그리고 그 중간에도 두텁진 않지만 이렇게 촘촘하게 매도벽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제 이제 27K에 이 매도벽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구간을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다시 하락할 것인지가 관건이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한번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좀 하방 이탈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고요. 이게 어떤 식으로 흐름이 매수와 매도의 공방이 펼쳐질지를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CVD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지금 조금 고무적인 게 고래들의 어떤 유입들이 약간씩 늘어나고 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큰 규모의 고래죠. 지금 갈색 고래 같은 경우는 지금 또 이 구간에서 다시 진입을 했고요. 자, 이 구간까지 매입을 하고 다시 관망하는 모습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 큰 보라색 규모의 고래도요. 지금 계속해서 꾸준히 매입을 하면서 지금 물량을 늘려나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나머지 고래들은 일단 조금 다른 움직임을 보이면서 물량들을 던졌는데요. 지금 이 구간에서 지금 빨간 고래와 녹색 고래가 또 진입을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고래들의 움직임이 조금 더 활발해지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지금 현재 어떤 시장의 상황들과 그리고 반등의 시그널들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Realized Profit and Loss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이익과 손실을 취하는 이벤트들의 어떤 절대값이 사이클 최저인 2억 6,800만 달러로 감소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게 얼마나 낮은 수준으로 지금 거래량이 끊어졌냐면요. 2020년 10월 수준, 거의 이 수준으로 다시 돌아간 정도로 지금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끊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익도 나지 않고 손해도 나지 않는 좀 그런 상태로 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투자자들의 움직임을 조금 더 명확하게 볼 수 있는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하드 월렛으로 계속해서 물량을 옮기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 한 주 동안에만 15.2 million의 BTC가 개인 지갑으로 이동을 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반면에 2.3 BTC가 지금 거래소에서 지금 나갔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거래소 물량은 계속 줄고 콜드 월렛 물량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소 잔고는 2018년 1월 이후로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네, 조금 더 유동성이 낮은 지갑으로 옮겨지고 있는 현황들을 보시면은 지금 계속해서 상승 추세에 있고 굉장히 좀 높은 수준까지 지금 도달하려고 하거든요. 매달 14만 6천 개의 BTC가 이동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점진적이고 꾸준한 축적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홀더들이 장기적으로 이걸 보유하려고 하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에 대해서 장기적으로 굉장히 낙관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이 시장은 반드시 크게 성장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 시장의 상황들을 조금 더 종합적으로 살펴보는 지표가 있습니다. 이 Liveliness라고 하는 이 지표가 있는데, 요거는 비트코인의 네트워크의 활동을 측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 활동, 블록 생성 속도 및 지갑 생성 속도 같은 이런 다양한 것들을 지금 가지고서 측정을 하는 건데, 이 지표가 하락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비트코인 네트워크 활동이 감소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앞서 보여드렸던 지표와 거의 비슷한 맥락인데, hodler들, 이 장기 보유자들이 비트코인을 보유하면서 이 시장에서 어떤 공급량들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지표를 한번 보시면요. 지금 이게 약세장이 시작된 이후로 계속해서 지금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과거의 사이클들, 과거 불장이 오기 전 사이클들과 거의 유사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과거의 사례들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내려갔다가 이게 하락을 하다가 여기서 뭔가 축적이 되듯이 좀 평평해지는 구간들이 있는데, 지금 이제 그 구간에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의 기간들이 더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현재 hodler들이 매달 42,200개 BTC를 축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에 민감하지 않은 이 장기 보유자들이 계속해서 이거를 흡수를 하고 있는 건데, 과거 주기들과 이제 비교를 해보면 지금 이런 움직임들이 이번에만 일어나는 움직임이 아니라 지금 불장이 오기 전에 늘 반복되었던 패턴이다라는 거거든요. 앞서 세 번의 어떤 반감기 때의 상황들을 보면은 1차에서 2차 반감기 사이에는 971일이 걸렸고 2차에서 3차는 961일이 걸렸다는 겁니다. 거의 비슷하죠. 지금 2.7년, 2.6년이 걸렸는데 지금 아직까지 734일이 지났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구간들이 남아있다. 자, 이렇게 on-chain 데이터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조금 더 이제 어떤 유입에 대한 전망들, 조금 더 유의미한 전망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TC를 100개 미만으로 보유하고 있는 그런 세력들을 갖다가 보통은 이제 가장 작은 걸 슈림프, 그 다음에 피시라고 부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샤크와 웨일, 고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이런 100BTC 미만의 어떤 플레이어들, 이 사람들도 다 기관 투자자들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세력들이요, 지금 계속해서 꾸준히 물량을 모으고 있다라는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게 지금 증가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슈림프가 가장 많았고, 그리고 crab, fish 순이었습니다. 근데 이 구간에 있는 플레이어들이요, 한 달간 지금 채굴 물량의 254%에 해당하는 양을 매집하면서 보유량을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요, 소규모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이 시장에서 매입을 한다는 건요, 이 비트코인의 하방 압력을 계속해서 완화시키고 장기적으로 가격 상승을 촉진할 수 있는 중요한 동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비트코인의 고유동성 공급인데요. 자, 이것도 2020년 7월 이후로 지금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때 피크를 찍고 지금 거의 최저 수준으로 떨어진 상황인데, 이 시그널은요, 적극적으로 거래가 가능한 비트코인 공급이 크게 위축돼서 유동성이 감소되고, 이거는 공급 측면에 제한이 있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공급이 극도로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는 건데, 공급이 줄어든다는 건 결국 가치가 상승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를 갖다 과거 사례에서 대비를 해봤을 때 2020년 7월에 고유동성이 크게 줄어들면서 가격이 어떻게 됐냐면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였거든요. 그리고 이 평평한 구간에서 이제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 거의 역사상으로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는데, 이 구간에서 다지기를 했을 때 가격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산티멘트의 자료들을 좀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보유 기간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연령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large age라고 하는 거는 1년 이상 보유된 비트코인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오랫동안 보유된 이 코인들이 다시 유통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장기 보유자들의 비트코인이 매도가 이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방금 보여드렸던 것과 이제 연결되는데, 결국은 이제 그 구간들, 우리가 평평하게 있던 축적 기간들을 지나고 나면은 결국은 암호화폐 시장의 그 응축이 이제 폭발하면서 변동성이 생기게 되는데, 지금 그런 시그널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이렇게 큰 움직임들이 나타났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가격이 굉장히 좀 너무 잔잔하고 유동성이 아주 씨가 마른 것 같지만 지금 계속해서 응축하고 축적하는 기간들을 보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구간들이 지나가고 나면은 반등으로 연결되는 그런 고리들이 생겨날 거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중요한 기사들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블랙락에 이어서 미국의 대형 자산운용사죠. 피델리티도 2022년에 이어서 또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소문이 지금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파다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이 피델리티는 유명한 피터 린치가 일했던 회사입니다. 자, 거기서 피델리티는 한 발짝 더 나가서 그레이스케일 인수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문도 나오고 있어서 이게 만약에 모든 게 사실이면은 이 시장에는 굉장히 좀 큰 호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암호화폐 인플루언서인 앤드류라는 사람은요, 이 피델리티와 그 산하 디지털 자산 사업부인 이 피델리티 디지털 에셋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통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 지각 변동을 일으킬 것이라면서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블랙록과 함께 피델리티가 미국 암호화폐 시장을 점령할 것이다. 자, 이 얘기는 이 시장에 월가 자본이 굉장히 크게 유입될 수 있다. 그러니까 월가가 이 시장을 지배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네, 비트코이니스트의 보도에 따르면요, 이 암호화폐 업계 유명 인사인 데이비드 베일리라고 하는 사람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아무래도 조기에 승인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블랙록의 영향력과 최근 이 SEC의 비트코인에 대한 접근법을 고려할 때 SEC가 블랙록의 ETF에 대해서는 개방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지난 주말에 이 블랙록이 신청한 ETF 상품의 어떤 차이점을 말씀을 드렸죠. 여기 투자자 보호에 대한 어떤 조치들이 지금까지 신청된 어떤 현물 ETF보다도 더 잘 나와 있고, 거기다가 세계 1위의 자산운용사라고 하는 어떤 신뢰감들이 함께 작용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블랙락의 재등장에 비트와이즈도 비트코인 현물 ETF에 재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계속해서 자산운용사들과 그리고 VC들이 이 시장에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코인매트릭스 창업자가요, 지금 암호화폐의 어떤 대대적인 공세가 이어지고 있죠. 블랙락이 움직이니까 지금 계속해서 후발주자들이 따라가고 있고, 그리고 많은 이 시장의 어떤 관계자들이 지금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목소리를 내니까 SEC가 정치적인 부담을 이제 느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홍콩은 계속해서 본인들이 미래 가상자산 허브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중국의 어떤 자본들이 들어올 거다라고 하는 거를 사실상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도를 보면요, 지금 이 시장에는 월가 자본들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고, 이거는 미국을 중심으로 한 이 가상자산 기반이 계속해서 강화될 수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거기다가 홍콩도 지금 계속해서 본인들이 허브의 역할들을 자처하면서 이 투자 규모들을 늘려나가고 있고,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들을 계속해서 콜 아웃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구도 자체가 미국과 중국이 이 시장을 놓고 지금 대립하고 경쟁하게 되는 그런 구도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현실화됐을 때 이 시장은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강세장을 이끌 호재라고 해서 자비스랩스에서는 이 세 가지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 중단에 따른 달러화 약세 전망. 결국은 pivoting을 통해서 유동성이 공급돼야 된다라는 것들과 연결이 될 수 있죠. 그리고 블랙락의 ETF 신청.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SEC의 규제 강화 리스크 영향에 따라서 이 알트코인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비트코인으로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높아지는 이유도 사실은 뭐 알트코인에 대한 어떤 불안감들이 많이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중국 시장의 본격적인 개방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비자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개방적인 자세로 정말 적극적인 어떤 co-working을 하고 있죠. 근데 마스터카드도 지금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관련 상표를 출연을 하면서 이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마스터카드는 지난 4월에 폴리곤, 솔라나 등과 함께 업계 표준 구축을 위해서도 협력한다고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중요한 금융기관들이 계속해서 이 가상자산 그리고 블록체인 업계와 손을 맞잡고 있다는 겁니다. 네, 미국의 움직임들과는 반대로 지금 영국 상원이요, 암호화폐를 금융상품으로 분류하는 내용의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모든 암호화폐는 금융상품으로서 규제 대상으로 취급이 되고 스테이블 코인을 기존 법률에 따라서 결제 수단으로 인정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암호화폐 홍보와 관련된 규정들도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장에 대한 어떤 움직임들도 미국은 굉장히 많이 지금 강압적인 모습들을 보이고 있지만 전 세계 다양한 국가들이 본인들만의 방식으로 굉장히 좀 유연하게 이 시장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기술적인 관점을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네, 어제 소개해드렸던 라케시 우페디의 관점인데요. 네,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22EMA가 드디어 하락세에서 평평한 구간으로 지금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RSI도 지금 중간점까지 올라와서 매도 압력은 이제 좀 줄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제 27K 부근에 거의 도달을 했는데 26.8K에서 약간의 저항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어떻게 뚫을 수 있을지를 지켜봐야 되고, 더 중요한 저항 구간은 27.6K 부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까지 만약에 뚫을 수 있으면은 28.5K까지 갈 수 있고, 그 이후에는 30K, 31K를 재도전할 수 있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또 새로운 악재가 등장하게 되면은 가격에 어떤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현재 수준에서 급락을 하게 되면은 25.2K에서 24.8K 사이의 어떤 지원 영역을 다시 테스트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bullish한 관점을 두 가지 정도만 살펴보겠습니다. 크립토콘이라는 기술 분석가인데요. 자, KST라는 지표를 가지고 왔는데 이 KST 라인이 상승하고 이 신호 라인이 이제 빨간색이고 KST 라인이 파란색입니다. 그래서 이 KST 라인이 만약에 신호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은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는 거고, 반대의 경우는 하락 추세가 되겠죠. 그런데 지금 현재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서 지금 돌파가 일어나는 구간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지금 포물선 랠리를 그리지 않을까라고 본인의 관점을 계속해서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트레이더 타디그레이드라고 하는 기술 분석가의 관점입니다. 네, 이 사람은 CMO라고 하는 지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이동평균을 사용을 해서 시장 모멘텀을 측정을 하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CMO 패턴이 현재 저항 구간을 지금 돌파를 하려고 하는 시점에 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구간에 와 있고, 과거의 사례로 봤을 때 이 구간을 돌파를 했을 때 가격이 이렇게 상승 곡선을 그렸다라는 겁니다. 지금 가격의 어떤 패턴들과 지금 이 CMO 패턴의 지표들이 지금 동일하게 일치를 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조금 bullish한 관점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근데 시장에 또 새로운 악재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언제든 가격은 변화될 수 있습니다. 네, 이 시장에는 어떤 목적성에 따라서 FUD라고 하는 공포 뉴스들도 굉장히 많이 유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장을 조금 더 늘 보수적으로 바라보면서요, 투자 원칙을 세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